들어와요? 실례할게요, 거북이.
어, 무서워. 어, 귀, 어, 귀여워.
아니야, 그만 와, 이제. 어, 미안해. 아니야, 아니야.
먹고 싶대.
미안해. 한 명만 줄 수 있어. 뭐, 언니 줘봐봐.
손을 잘 봐요.
좀 가까이 가야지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그러면 돼.
아, 무서워, 나. 어, 와, 와.
이 정도 속도면 피할 수 있지 않을까?
그치, 그러게 <laughs> 느리긴 하네.
왜 무섭지?
얘는 지금 열두 살짜리고 얘는 서른, 서른여덟 살, 얘는 서른, 서른여덟 살짜리인데
아, 아, 진짜, 진짜.
야, 그 야채 달라고 그러는 거야, 야채.
네네네.
야채, 야채 줄게.
그 맛있는 밥을 들고 얘기만 하니까 얘네들이 화내는 거잖아요.
어, 어, 줄게, 줄게. 어, 땀나.
아, 그 이 친구 괜찮을 것 같긴.
자, 예, 들고.
아,
아니면 그 작은 애들은 이렇게 들어도 돼, 이렇게.
네.
기합을 놔야 돼, 기합을.
아니야, 아니야, 잠시만.
응? 기합을 놔야 돼, 기합을.
아니야, 아니야, 잠시만.
응?
어, 나 왜 이렇게 무서워?
<laughs> 겁쟁이. 여기 오면 다 왜 겁쟁이가 돼?
응? 하고 들어야지.
아, 자, 야, 일어나, 그냥.
자, 일로 이, 하나씩 들고. 자,
아, 이게 제일 무서워.
난 귀뚜라미, 귀뚜라미가 제일 무서워.
제일, 제일 무서운 게 이거를 잡는 거야. 뭐, 자,
어떻게 잡아요?
아니야, 아니에요. 그렇.
자, 여기를, 여기를 잡으시면 돼요.
김치찌개다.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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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언니가 소리 질러서 더 놀란 거예요.
어, 어디, 어디 갔지? 어, 없어졌어.
그다음에 요를, 요걸 이렇게 올려주면, 이렇게 올려주면, 자, 근데 떨어져도 다치지 않게.
자연스럽게.
왜? 나는 그래서 보면, 한 다음에 요걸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.
이렇게 해보세요.
이렇게. 그 정도 할 수 있겠지. 그다음에 혹시 떨어뜨릴까 봐.
어, 괜찮지?
그다음에 이제 사진 타임.
뭔가 말랑말랑하잖아요.
여기서 남는 건 사진밖에 없잖아.
아, 사진 타임.
그러면 자, 부위 한번 웃으시고 표정 왜 그러시?
뿌이.
아, 됐다.
선생님, 선생님, 떨어져요, 떨어져요.
이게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좋아서 그래.
선생님, 저, 좋아서 그래요?
좋아서 그래. 좋아서 그래.
Oh my goodness.
자, 만세. 안 만질 거야. 자, 해서 이렇게 놓고, 자, 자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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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안 만질 거야. 이렇게. 자, 자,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사진. 자, 웃고 손 하나 부위. 그렇지. 이거 못하고 어떻게, 어떻게 하... 어우, 표정, 표정 예술. 표정, 표정 예술.
얘가 자꾸 움직이네.
살아있으니까 움직이지.
그니까.
네.
어, 잠시만. 어, 왜 올라가지? 어, 귀엽네. <laughs> 어, 잠시만.
음, 귀여워, 귀여워.
귀여워.
잠시만. 어, 어.
아이, 귀여워. 오, 오, 귀엽다.
어떡해?
태어나.
언니.
감사합니다.
자, 얘는 자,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.